안녕하세요. 진아짱입니다. 오늘은 뽕나무순 꺾으러 왔어요. 뽕나무순 열매가 오디죠? 빨간색에서 익으면 까만색으로 되는 특유의 향을 가진 오디. 아, 몇 년 전에 티비에서 오디가 몸에 좋다 해가지고 오디청을 담았는데, 어, 저한테는 이 오디청이, 어, 음식에 넣어 먹으니까 그 특유한 향 때문에 저는 좀, 어, 거북하더라고요. 청도 그렇고, 청을 음료수로 먹는 것도 그렇고, 청을 반찬에 넣어서 먹는 것도 그렇고, 그래서 차라리 뽕잎순 나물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오늘 뽕잎순 꺾으러 왔어요. 몸에 좋은 거 억세지기 전에 봄에 한번 먹고 지나가야죠. 이쁜 민들레꽃 반가 반가. 이쪽은 민들레가 두 번째 꽃을 피우고 있어요. 이렇게 잎이 넓은 민들레도 있고, 얘들은 이제 씨앗이 맺으려고 하고 있어요. 꽃이 진 후에. 이렇게 잎이 조금 넓은 거랑, 그다음에 여기 잎, 여기도 민들레, 여기도 많아요. 지금도 네, 씨앗이 맺혀가지고 계속 피고 지고를 하고 있어요. 봄에도 피고 지고 했는데 지금 또 하고 있어요. 여기도 꽃이 아, 노랗게 피고 있고, 여긴 씨앗이 어, 이제는 날아가려고 해요. 아, 아, 제 입 끼면 안 날아갑니다. <laughs> 아, 여기 왕꼬들빼기도 있고요. 여기 잎이 넓은 민들레.
이거 몇 개 캐갈 거예요. 오, 아직 잎은 세지지가 않았어요. 부드러워요. 여기랑 몇 개 캐갈, 몇 개. 송이가 커서 많이 안 캐도 한 접시 나오겠어요. 자, 무슨 나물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
모르겠어요.
모르면 오늘 저녁 땡인데. 알아맞혀야 밥 먹을 수 있는데.
그래도 먹을 거야. 나 배, 배가 너무 고파, 지금.
<laughs> 알아맞추고 밥 먹어야 되는데.
아, 배가 고파, 먹어야.
우리가 자주 먹던 나물인데. 어렸을 때.
모르겠어. 그냥 뭐, 나물, 그 나물, 그 나물, 그렇겠습니다.
이거 뽕나무 순이야.
아, 뽕나무? 어.
뽕나무 순이랑 민들레. 이 꽃도 있어. 노란 꽃. 꽃봉오리도 땄어. 너무 민들레를 내가 번식을 많이 시켜가지고 지금 지천에 민들레야. 너무 많아.
나 어릴 때 그 뽕 나물을 많이 안 먹어봤어.
와서 먹을만하지요.
그랬나?
맛있게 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네.